북한 국경 지금 침범한 거죠?
그러지, 이거 완전 북한이야. 그러지, 완전 침범. 저기 여자 감옥이네.
거의 뭐 북한 앞까지 왔어.
북한 코앞에까지 왔어. 이거 북한 다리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고기 많이 먹습니까? 고기 많아요? 저 동네가 지금 북한의 제2공업도시래요. 말은 공업도시고 실질적인 저기가 무기를 생산하는 공장이죠. 그러니까 저 공장의 굴뚝마다 아주 그냥 매연이 뭉게뭉게하게 아주 그냥 피어오르잖아요.
이제 한국말을 절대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떨린다. 이제 위장으로 지금 공연을 본 거라. 지금 또 한 군데에서 가다가 내렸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철길을 굳게 지금 닫혀 있잖아요.
예.
이게 저 중국에서 그 북한 청수 그 시를 건너가는 이전의 다리였는데 지금 폐쇄돼 버렸다.
지금 아예 폐쇄예요?
예, 아예 폐쇄해 버렸어요.
아, 이 다리구나.
이 다리인데 저 건너편에 저 마을이 지금 북한 청수 시인지 청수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이름이 청수 마을이에요. 저 동네가 지금 그 북한의 제2공업도시래요. 제2공업도시인데 말은 공업도시고 실질적인 저기가 무기를 생산하는 공장이래요.
아, 여기가요?
그러니까 저 공장의 굴뚝마다 아주 그냥 매연이 뭉게뭉게하게 아주 그냥 피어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저거는 공업도시에서 뭘 만드는 것보다 무기를 제조하는 그런 공장이라 하더라고요. 이 공장은 이전에 일본 시대에, 일제시대 때 이미 여기가 무기 공장으로 있었대요. 그러다가 이제 일본이 망하고 가고, 그 후에 이 무기 공장터에서 계속 이제 무기를 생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군이 만든 거를 그대로 이제 무기공장으로 사용하는 거네요?
아, 이전에부터 이제 일제시대부터 여기가 그 무기 공장이 됐대요. 저 일본이 망하고 이제 가고, 그러고 북한에서 그 터에다 계속 이제 그 무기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 철다리가 이제는 굉장히 이제 낡았잖아요. 이게 중국에서 북한 쪽으로 이제 내통하던 그 철다리인데 지금 이 철다리는 이미 폐쇄돼 버렸어요. 인위적으로 이제 폐쇄해 버린 거죠. 예, 지금 보면 굉장히 북한 쪽을 보면은 매연도 자욱하고 여기가 아주 으스스하잖아요, 사실.
아, 네.
그리고 아마 이쪽은 그 무기 공장이기 때문에 아주 보안도 굉장히 심하게 이제 관리하고 있는.
궁금한 게 북한에서 무기를 만들 수 있어요?
예.
돈이 돼요?
그거는 용짱 씨가 너무 몰라도 한참 모르네. 아니, 러시아에서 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 그렇게 많은 무기들이, 포탄들이 갔다고 그렇게 사방에서 지금 떠들고 있는데 그 무기들이 다 어디에서 만들어졌어요? 북한의 무기가 러시아로 수출된 게 얼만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부분 포탄들이 다 북한에서 제조해서 지금 나가는 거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잘 만들지.
총알이 막 없어가지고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가지고.
그렇지. 포탄알, 총알, 뭐 포알, 아니 미사일. 북한에 사실 그 핵무기로서는 거의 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보면은 계속 매연이 자욱하잖아. 지금 뭔가 생산하고 있어.
야, 그러니까 무기라던가 총알이라던가 이런 거를 지금 생산하는 거예요. 근데 총알이 없어가지고 전쟁을 못 한다고 하던데 북한은 그거는 잘못된 말이네요.
총알이 없어서 북한이 전쟁 못한다는 건 그건 완전히 왜곡된 말이에요. 예, 보면은 굴뚝마다 지금 아주 그냥 뭐 초고속으로 지금 뭐 매연이 나오는 것 같아.
그렇죠.
예.
와, 지금 굴뚝에 연기가 막 피고 있어요.
중국하고 북한하고 이제 사이가 좋고 했을 때는 여기로 이제 각종 물자들이 기차를 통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철길 중간에 저렇게 철조망이 치여져 있잖아. 폐쇄되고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녹이 슬고 아주 그냥 철다리가 아니고 완전 뭐 녹슨 그런 뭐 옛날에 상상하기 그 힘든 그런 다리가 된 거예요. 예.
오늘 뭐 북한의 역사랑 중국의 역사를 뭐 다 알려주시네요. <laughs> 다 배우네요, 제가. 우리나라의 안보가 좀 더 강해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국 사람이 올 수가 없는 그런 장소래요.
우리가 이제 배 타는 데 가면은 북한 여자 감옥이 있대요. 근데 그 감옥 안에 죄수들은 볼 수 없고 그 밖에 군인, 여자 군인들은 가끔씩 볼 수 있고.
목숨 걸고 지금 촬영하는 거네요, 저.
그래 외국인들은 이쪽 지역의 촬영뿐만 아니고 여기 오는 자체를 원칙으로는 불법이에요.
아, 불법이에요?
못 오게 하는데 오늘 용짱 씨는 지금 나하고 같이 왔으니까 응? 내가 앞에 나서서 말하고 하니까 이분들은 지금 다 그 중국 사람으로 지금 인식돼 있고 지금 오늘은 용짱 씨는 중국 사람이야.
아, 그래요. 네. 저는 지금 위장 잠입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부터 하루만 중국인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새로운 곳으로 왔거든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이전에 일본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이거 건설해 놓은 다리예요. 근데 이 중국에서 이제 북한을 통해서 저 바다를 해갖고 일본을 이제 그 가는 그 중요한 그 교통 지점이었어. 근데 이제 이게 6.25 전쟁이 터지면서 여기에서 수많은 중국 군인들 무장한 사람들이 이 다리를 통해서 저 6.25 전쟁에 참전했거든요. 코단초라고 여기 번역하면은 코코란 거는 이 다리 이름이고 단초란 거는 절단된 다리라 이거야.
아,
지금 보면은 이 다리를 통해 갖고 이 다리 지금 보면은 아주 어제는 콘크리트가 싹 다 떨어져서 지금 이제 자갈이 막 나오잖아요. 일제시대에 일본에서 건설한 다리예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짱짱하다니까. 단동에 다리가 그 북한을 통하는 다리가 두 개 있었어요.
예.
그리고 여기까지 와서 모두 북한을 통하는 다리가 세 개였거든. 근데 그 중에 다리 하나는 철길이었어. 근데 왜 그 철다리만은 절단 안 시켜버렸는가 하면은 이 두 개는 뭐 군사물질 수송할 수 있는 그 트럭들이 다니고 사람들이 여기로 이제 다니기 때문에 이 다리는 통행을 이제 자르기 위해서 이제 저기 수많은 그 폭탄 투하해 갖고 이거 잘라버렸는데 철다리는 굳이 자를 필요가 없잖아요. 왜냐? 철다리 저쪽에는 철길이 이제 이미 전쟁에서 싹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 다리가 하나 살아있다 해서 그 다리를 지나가 봐야 기차는 못 가거든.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비용으로 많은 무력을 들여서 그 폭격해도 아무 소용 없으니까 이제 그건 안 잘랐고, 그리고 이거 우리 지금 이 시대에서는 뭐 비행기 같은 게 폭격기 같은 게 와갖고 뭐 다리 이런 다리 하나쯤 뭐 폭격해서 잘라버리는 거는 절단시켜버리는 건 뭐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이전에 포탄은 그런 게 아니래요. 투하를 시키면은 포탄의 힘이 다 이제 물러 올라간대. 여기 툭 떨어져 봐야 쿵 하면 여기밖에 안 된대. 힘이 아래를 때리는 게 아니고 지금은 들어가서 이제 폭격해서 터지는 거잖아. 근데 이전에 그런 기술이 없으니까 콩 하면 여기 떨어져서 힘은 다 이제 위로 올라가고 밑에는 이제 크게 힘은, 그러니까 이게 수백 발 포탄이 떨어져야만이 까져서 나가는 거야.
아,
그 밑에 또 철근이 있지 하니까 이게 굉장히 쉽게 말해서 한 번에 올 때 저 그 기록에 보면 제일 처음에 폭격기가 105대 왔대요. 줄을 서서 왔대요. 그런데 그 폭격이 또 조준율도 그때는 그렇게 정밀하지 못하거든.
아,
지나가다가 투하해서 떨어지면 다행이고, 요 좁은데 안 떨어지고 그냥 저 물에 사방에 그 포탄 떨어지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때 당시에 이런 다리를 하나 폭격해서 절단시켜버린다는 게 굉장히 굉장히 많은 무력의 그 난이도가 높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힘들게 이거 절단시킨 거예요, 미군도. 여기를 이제 군사물질이라든가 사람을 이제 수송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잘랐는데 희한하게 이쪽은 자르지 않은 이쪽은 중국이고 저쪽 북한 쪽에만 다 잘라버린 거야. 만약에 이쪽까지 잘랐다면은 이건 중국에 대한 침략이고 중국에 대한 전쟁 선포거든.
아, 아.
아시겠죠?
네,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쪽에 다리는 남겨두고 북한 쪽에 다리는 다 잘라버린 거야.
아,
지금 우리가 지금 보면은 저쪽은 저렇게 잘라버린 거야.
아, 끊겼네요.
여기서부터 시작해 끊겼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군들이 이거 폭격해서 잘라버리라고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어, 미국에서도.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도 이 다리가 없어지니까 더 이상 건너갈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이제 북한이고.
예, 저긴 지금 좀 북한 집들이거든.
아,
그러니까 수많은 비행기들이 이런 포탄을 갖다가,
이런 폭탄이었어요?
지금 이게 모형이거든. 이런 폭탄을 갖다가 수백 대 비행기 와서 계속 내리 때리는 거야. 그래서 이런 데 맞으면 콩 하면 요만큼 뜯어져 나가고 뜯어져 나가고. 그래서 이거 몇십 번을 와서 폭격해갖고 완전히 저렇게 초토화시켜 버렸다는 거야.
아, 그래서 잘라졌네요, 지금.
예. 중국 쪽에는 하나도 안 건드렸잖아요.
그러네요.
예. 북한을 기준해서 저거 다 잘라버린 거예요.
자, 이제 보트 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또 보트 선착장이 있네요.
그리고 보트 투어 하면서 저쪽에 북한 쪽으로 될 수 있으면 그 보트가 이제 북한 쪽으로 이제 가까이 이제 가려고 노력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북한 쪽에 저쪽에 보면은 뭐 북한 여자 감옥도 있고 뭐 여러 개 코스가 저기 있대요.
아,
예, 가능하면은 저쪽 쪽으로 이제 붙이려고 그 보트 기사가 이제 노력할 거예요. 한번 우리가 한번 기대해 봅시다.
한번 가봅시다. 그러다가 납치당하면 어떡해요?
납치당하면 거기서 사는 거지 뭐.
아, 그러네요.
에?
예. <laughs>
그러니까 여성하고 결혼하고 거기서 살만하잖아.
예. 아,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용짱 씨는 살고 안 살고 싶어?
<laughs> 아, 살고 싶지 않아요.
북한이 미녀라는데?
아, 그래도 안 돼요, 안 돼요.
나는 살고 싶어.
아, 살고 싶으세요? 북한 보내드릴게요. 보트 타러 갑시다. 예.
我们坐快艇完了又转完了又跟你们会合。
对，直接上岛上跟我们会合。
일단 다른 사람들은 단체 배를 타고 저희는 보트를 타거든요. 돈을 좀 더 줘가지고 이제 보트를 타고 이제 북한군 앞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따라가야 되는구나.
최고로 저쪽에다 붙이겠대.
아, 진짜요?
아, 이게 구명조끼. 네. 그리고 저분이 가면서 저 여기가 어디고 어디고 하는 거를 또 알려준대.
네.
뭐 쉽게 말해 뭐 여자 감옥이 이쪽이고 뭐 이건 무슨 건물이고 하는 거야.
아, 오, 지금 저희 둘만 타는 거죠?
어? 딱 둘이야.
오, 북한 사람 아니에요?
북한 사람들.
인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인사 받아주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보지도 않아. 안녕하세요!
북한 사람들이래. 군인들이래.
아, 군인들이라서 그런 거예요. 아,
저 앞에 초소 있네.
앞에 초소, 아, 초소 있네요. 아, 서스와. 여기가 북한 국경 지금 침범한 거죠?
그러지, 이거 완전 북한이야. 그러지, 완전 침범. 여기는 완전 이게 북한 땅이야, 북한 땅.
아, 북한 땅이에요?
아, 이거 북한 밭이잖아, 이거. 아, 근데 옥수수는 되게 작다. 어?
아, 옥수수가 작다고요?
저거 봐, 저 키가 봐. 중국 옥수수는 한 2m는 컸는데 여기는 뭐 50cm 되나만 하네. 그지?
아, 그러네요. 야.
이거 북한 철조망이 보이잖아. 저 초소도 보이잖아, 조그만 거.
아, 저게 초소예요? 무덤 아니에요, 무덤? 무덤 같은데?
아니, 초소야.
아, 초소예요? 아, 예.
저게 여자 감옥이네. 저게.
어디요? 아, 이게 여자 감옥이에요?
초소 있잖아.
예.
저게 여자 감옥이래.
그러니까 여자들이만 가는 그런 감옥.
그러지.
죄를 지으면.
그렇구만. 근데 저 뭐 안에 죄수들이 있겠지만 나오겠어, 안 나오지?
아, 그렇죠.
저게 여자 감옥이.
되게 허술하다.
아, 진짜야. 그러지. 진짜 생생하게 찍었다.
예.
어? 여기 저 앞에 저게 여자 군인들이 저 앞에 있는 숙소래, 저거는.
아.
그러니까 저런 데 갇혀서 지금 사는 거야. 여자 죄인들이. 와, 여기 또 초소 또 하나 있잖아.
아, 또 있는 거예요? 아, 초소가 하나 더 있네. 아니, 사람이 없어.
사람 있을 거야. 여기 오니까 이제 남자 얼굴 내보내기 싫어서 안 숨어 있는 거지.
아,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지. 여기서 근무를 하고 있어.
아.
근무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쪽 오니까 이제 얼굴 안 내보내는 거야.
예. 아. 야.
이제 엄연히 영당씨하고 나는 지금 월경한 거야.
아, 그러네요.
이 영당씨도 한국에 가서 잡혀서 그 보위국에 가서 뭐 어디 조사받는 거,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조사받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북한 애들이 철조망이 지금 이렇게 다 있잖아.
예.
이쪽 너무 떨렁떨렁하고 뭐 소리 나게 만들어놨어. <laughs> 야, 초소 요렇게 가까운 데 있으니까 다 보이잖아요, 초소.
아, 또 초소가 있네.
이렇게 한 100m 정도에 하나씩 있구만.
야, 여기서는
아, 너무 생생하게.
못 도망가겠다.
어?
못 도망갈 것 같아요.
아, 这里是什么呀?
朝鲜一个生产队。
아, 이거는 그 북한의 한 개 그 농촌 마을이래요.
예. 아, 이게 마을이에요?
한 개 그 여기로 말하면 생산대란다고. 한 개 이거 농촌 마을이래. 그냥 몇 도 안 살고 북한에
터? 역갱이 뭐야? 아, 여기 써져있네. 자력갱이 뭐야?
말에 갱생.
아, 자력갱생.
아,
어? CCTV다.
어?
CCTV.
CCTV겠지. 맞아, 저기도 CCTV 있네. 야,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도 되는 거야? 어?
그니까요.
야, 저 옥수수 봐라. 너무너무 작아. 그러니까 배고프지.
아, 저기 다 옥수수예요?
아, 어제는 8월 달이 다 됐는데 옥수수 저 모양으로 자랐으니까 저게,
와, 여기도 철조망 있어, 철조망. 뭐야, 여기 또. 아.
저기도 여자분이 둘이 옥수수 따는 것 같아.
옥수수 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능하다면 저 집에 가서 밥 한 줄 얻어먹고 오고 싶다.
예.
어?
<laughs> 이거 진짜 이거 북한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지, 이거 북한 다리잖아. 야, 근데 다리인데 양 옆에 난간이 별로 없네.
지금 보면은 여러분, 여기가 중국이에요. 여기가 북한이고. 거의 뭐 북한 앞까지 왔어.
북한 코앞에까지 왔어. 이거 북한 다리요.
아, 북한 다리예요?
근데 북한 다리 그 난간이 너무 작다. 어. 아, 이게 북한의 생생한 현실이요, 이거.
야.
지금 북한이 우리 앞에서 5m?
예. 또.
오토바이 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예 인사를 안 하는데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이쁘시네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받아줬어요. <laughs> 받아줬어. 뭐야.
아, 멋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토바이 멋있습니다.
인사 받아줬다 또.
아따, 오늘 이쁜 보람 있다, 야.
야, 그래도 인사 받아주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분들도 사실은, 뭐야, 너무나 반갑지. 북한 분들이 저 고기잡이 하나, 뭐 하나.
그물로 잡나봐요.
그물로 잡는구만.
아.
안녕하십니까? 고기 많이 잡았습니까?
안녕하십니까?
고기 많아요? 많이 잡으십시오.
아, 이런 식으로 고기 잡는 거구나, 물고기를.
그러지, 그물로. 아, 딱 멋있다. 그래도 우리 민족이니까, 응?
네.
우리 민족말 하니까 그래 다 반갑다고 손 들어주고 응대해주고 그러잖아. 되게 김정은 정권에서 이런 거 별로 허용 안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속으로 우리가 밉지 않고 우리가 반가우니까 이제, 어?
그니깐요.
해주는 것 같아. 저기도 할머니는 옥수수 따는 것 같다.
여기 할머니도 있네요.
저기 허리 아파갖고 저 옆에서.
아. 여기 보시면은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물고기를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물고기 잡고 있어.
제시. <laughs> 야, 오히려 중국 쪽이 엄청 멀어졌다, 야.
아, 중국 쪽이 훨씬 여기 있잖아요, 지금 중국.
그러니까 이제 우리 중국 쪽으로 가야지. 우리 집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아. 안녕히 계세요! 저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같은 민족으로서 저에게 인사도 하고, 아, 네, 뿌듯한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아, 사장님 잘하면 북한 갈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어?
북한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못 보냈습니다.
그러게. 아, 또 용짱이가 나를 보내줘서 난 진짜 갈 뻔했는데.
거기서 새 출발 하시는 건데.
그러지.
<laughs>
그리고 우리 집에 사모님은 은강벽들에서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일구양등이네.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나는 북한에서 저 미녀들이랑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되면 말고.
예.
그러지 말자.
예.
용짱이가 그렇게, 그러지 말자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예, 그러면 안 되죠. 와이프분 지켜주세요. 지켜주십시오.
농담이고.
예. 아, 谢谢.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가격이 10만 원인데 한국 돈으로 저 10만 원 치고는 굉장히 뭐 이색적인 그런 <laughs> 투어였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제가 중국 사람이 이제 돼야 되거든요. 이제 한국말을 절대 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떨린다. 이제 위장으로 지금 공연을 보는 거라. 좀 이따가 공연한다고 합니다. 아, 뭐야 이거. 북한 염소 분유? 염소 우유를 마시고 건강하게 일해요. 어디에요? 저희?
말하지 말라. 내가 알아서.
자, 앞에 감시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몰래 몰래 찍도록 할게요. 아, 긴장됩니다, 이것도. 일단 북한 공연을 보다가 계속 레이저로 감시원이 계속 그 카메라로 찍는 사람을 찾아내요. 그래서 <laughs> 영상을 길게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만 찍었는데 그것도 몰래 찍은 거예요. 근데 뭐 공연이 뭐 후딱 그냥 끝나는 것 같아. 그냥 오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 봤어요.
그 아까 니 찍은 거 봤잖아.
걸린 거예요, 저?
어? 걸렸어. 그래갖고,
아, 그래서 저한테 레이저 한 거구나.
그래 내가 핸드폰 얼른 내 거 눌러줬지.
네, 걸렸구나.
근데 내가 그러더라고. 그 남자 이쪽 왔잖아.
네.
니가 찍은 거 보고 삭제해라고.
자, 이제 돌아갑시다. 지금 비행기가 지금 촉박해가지고 저희가 빨리 가야 돼서 여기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